나라를 빼앗기고도 우리는 다시 일어섰어요.
강화도 조약은 강제로 맺은 처음의 불평등 조약.
을미사변에서 명성황후가 시해되고
을사늑약으로 외교권을 빼앗겼어요. 안중근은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하고 대한제국은 순종 황제 아래 병합되었어요. 국채보상운동과 신민회, 교육과 산업을 키우려 했어요.
유관순이 외친 삼일운동, 김구는 임시정부에서 싸웠어요.
김좌진은 봉오동 전투, 홍범도는 청산리에서 승리했어요.
문화통치의 겉모습 뒤 민족말살이 시작됐어요.
창식의 명신사 참배, 조선원 학교에서 사라졌어요.
한글학회는 몰래 국어를 지키고 조선어 학회 사건이 터졌어요.
드디어 찾아온 광복, 김구는 통일정부를 꿈꿨어요. 이승만은 남쪽에서, 여운형은 좌우를 잇고자 했어요. 남엔 대한민국, 북엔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육이오 전쟁은 삼 년간 이어지고
휴전선은 지금도 남아있어요. 이승만은 독재로 물러나고 사이구 혁명이 일어났어요.
박정희는 군사정권, 전두환은 광주를 피로 물들였어요. 구일팔 민주화 운동, 유월 항쟁으로 대통령을 바꾸었어요.
김대중은 화해를 이끌고 노무현은 참여를 외쳤어요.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 새마을 운동으로 발전했고 아이티 산업과 K팝으로 한국은 세계 속으로 나아갔어요. 싸워온 이름들을 기억해요. 나라를 지킨 손과 마음, 오늘을 만든 역사 속에서 우리는 다시 내일을 걸어요.